바울 사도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할례를 행한 사람이나 무할례자나 율법을 알고 있거나 율법을 알지 못하거나 하나님의 심판은 피할 수 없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 유대인으로 태어난 것이 마치 아무 쓸모없는 무가치한 일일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만약에 바울 사도가 할례도 필요 없고 율법도 필요 없고 유대인으로 태어난 것 역시 아무 의미가 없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아마 유대인들 사이에서 큰 소동이 일어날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유대인으로 태어난 것의 가장 큰 특권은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유대인이라서 선택받은 민족이라서 특별한 것이 아니라, 율법을 지키는 삶으로 특별해지는 것도 아니라, 몸의 할례를 받은 것으로 특별해지는 것도 아니라, 우리가 특별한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받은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받은 자들에게는 그에 따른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도 먼저 복음을 맡은 자들입니다. 복음을 먼저 알고 믿은 사람으로서의 책임과 특권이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우리의 삶으로, 말로, 행동으로, 때로는 직접적으로 복음을 제시하고 증거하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